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맞다, 맞다.
예, 오늘은 이웃집에서 하도 제라늄을 많이 키우고 있어서 그리고 우리도 제라늄 줄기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에도 보니까 제라늄 꽃이 핑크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 줄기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커피 테이크아웃 잔에 한번 심어 주려고 합니다. 여기 흙은 다이소에서 산 흙입니다. 마사토랑 상토 섞어서 일 대일로 한번 섞어 봤습니다. 그러면 요걸 한번 제라늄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 종이, 여기 광고지를 계속 촬영해 찍다 보니까 여기 얼마인지 오천구백팔십 원, <laughs> 치킨 너겟 칠천구백팔십 원. 이게 더 영, 흥미를 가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 보지 마시고. 어, 핸섬도 맛있겠다고 하고 있네요. 핸섬 뭐 봤어?
치킨 너겟.
치킨 너겟. <laughs> 모구선 치킨 너겟 칠천구백팔십 원. 피피엘 아닙니다. 그러면 한번 찍어, 찍어주세요. 아빠 한번 빅토마토 한번 심어볼게요.
응.
손 잘 나오게. 요걸 그러면 여기 테이크아웃 플라스틱 잔에 세 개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좀 구덩이를 판 다음에 한번 심어 줄게요. 구덩이 이렇게 한번 파고 여기 세 개를 다 넣어준 다음에 한번 심어 봅시다. 자리를 잡고. 간단하죠, 그죠?
네.
세 개 다 뿌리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새가 엉키면 어떡해요?
아니, 줄기가 다 달라서 어, 뿌리는 좀 엉킬 수도 있겠다. 이렇게 세 개를 심어주면 이게 뿌리가 잘 내리면 이제 생기가 있게 잎이 자랄 거예요. 잘 찍고 있어요?
네.
음, 고마워요. 네, 이렇게 제라늄 심기가 끝났습니다. 네, 또 심고 보니까 지금 자라고 있는 것처럼 싱싱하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는 파릇파릇 파릇파릇 생기 있는 이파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능하면 뿌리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대충 줄기 삽목에는 몇 주 만에 뿌리가 나오는지 호수님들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제라늄 줄기 삽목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저, 아, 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레, 타마타!
아, 대박입니다. 삼 주 전에 제라늄 줄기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벌써 빨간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꽃이에요?
어, 여기 빨간 꽃이 피었고 여기는 꽃봉오리인데 여기는 핑크 꽃이 피었으면 좋겠네요. 그때 줄기 삽목을 세 줄기를 했는데 여기 빨간 꽃이 피고 여기 핑크가 피면 좋겠고 요거 한 개도 좀 살아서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자랐는지 한번 볼까요? 밑에 밑에 보이죠, 그죠?
네.
네. 이렇게 하얀 뿌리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줄기 삽목 대성공이네요, 그쵸?
네.
아, 진짜 제라늄 이제 꽃 한번 보고 꽃 지고 나면 예쁜 화분에 한번 심어 줍시다.
네.
알았죠? 그리고 꽃이 활짝 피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꽃을 보니까. 이렇게 꽃이 필 줄은 몰랐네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삼 주 만에 꽃을 본, 보여주니까 너무 기특하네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손, 에, 질문이 뭔가요?
질문이 있어요. 꽃색은 핑크색하고 빨간색밖에 없나요?
하얀색도 있고 색깔이 많아요. 근데 아빠가 이거 줄기 꺾고 온 게 빨간색이랑 핑크색 꺾고 왔어요. 그래서 아마 요거는 잘하면 핑크색이 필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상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레레 타마타!
예, 오늘은 앞에 보이는 제라늄 석 달 전에 줄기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 제라늄을 가을을 맞이해서 여기 화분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기존의 화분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삼 주 만에 꽃 핀 거 봤죠, 그쵸?
네.
음, 예쁘게 꽃이 폈는데 활짝은 안 피고 조금 피다가 지고 이렇게 줄기들이 풍성하게 자라졌습니다. 여기 화분에 심어 놓으면 또 예쁜 빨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작은 잎도 보이죠, 그쵸? 새로 나온 잎.
네. 네.
어때요?
상추, 배추, 깻잎 다 비슷해요.
어, 상추. 상추 같기도 한데, 어, 그렇네. 근데 고기 싸 먹으면 안 돼요, 현성.
고기가 없잖아.
<laughs> 고기가 없어. 네, 아무튼 여기 풍성하게, 카메라 잘 들어오지 않네요. 이 풍성하게 자란 제라늄을 여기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찍어줄 수 있죠?
음.
네. 아빠 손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줄기가 상하지 않게 쪼물쪼물 해줘서 속 빼면 줄기가 쏙 빠질 거예요. 그때 우리 네 포기 심었어요? 세 포기 심었어요?
몰라요.
아빠 생각 한 세네 포기 심었는데 두 포기가 건강하게 자란 것 같아요. 네. 작은 거 뿌리도 잘 났죠, 그쵸?
응.
음, 좀 지저분한 건 좀 정리해주고, 일단 여기 놔두고, 큰 거, 어, 큰 거는 이 밑에까지 뿌리가 있는 것 같다. 음, 큰 거는 뿌리가 좀 더 크다, 그치?
응, 많아.
음. 그리고 줄기가 두 개다, 그치? 하나, 둘, 두 개가 올라왔다, 그치?
응, 한, 응.
한 개가 아니고, 그치?
한 뿌리에서 두 개 주기.
음, 두 개, 한 뿌리 두 개 줄기가 나왔네. 요렇게 심어줄 거예요.
네.
이건 조금만 팔까?
응. 그러니까.
음, 조금 파서. 음. 여기 새옥을 준비했으니까 요걸 좀 덮어줄게.
네.
음, 덮어주고, 작은 것도 옆쪽에, 옆쪽만 파면 되겠다, 그치?
응.
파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흙을 올려주면 될 것 같아. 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 삽을 많이 부러워하더라고요. 다이소 가면 있습니다. 이천 원인가 천 원 주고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샀었나?
음, 원예용품 쪽에 있었어. 그래서 샀었어.
응.
이렇게 흙을 예쁘게 담아주면 됩니다. 잘 자랄 수 있겠지?
네.
음. 프리티는 어떻게 생각해? 죽을 것 같아?
그렇대요.
<laughs> 야, 우리 아빠, 아빠 이제 고수 됐잖아. 잘 살 수 있겠지?
네.
음. 여기 옆쪽도 이렇게, 뒤쪽도. 예, 가을이 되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분갈이도 하고, 그치?
응.
여름에 다육이들도 많이 죽었는데 가을이 되니까 좋네.
여름에 많이 죽어요? 가을에, 아니, 겨울에 많이 죽어요?
여름에 많이 죽어요. 식물들은 고온, 어, 온도가 높고 습한 걸 싫어해서 음, 요렇게 꼭꼭 눌러줍니다. 네, 새 화분에 오니까 이게 제라늄도 좀 절고하는 것 같다. 그치?
응. 근데 작아졌잖아, 화분이 더.
음, 화분이 커졌지. 넓어졌잖아.
아,
이건 되게 좁았는데 넓어졌어. 그리고 요 위에 이제, 어, 장식용 돌, 조약돌 아니고 마사 장식용 돌을 올려주면 끝이 됩니다.
조약도.
이쪽에다 좀 줄까?
응. 됐다.
음. 요 큰 게 비해서 요 작은 거는 뒤통에서 잘 살아남을지 모르겠다.
응, 아니면 죽을 수도 있어.
음, 그렇지.
깜깜하잖아.
약육강식의 세상. 그렇지.
아니면 같이 살 수도 있어. 아니면 뿌리가 엉켜서 하나가 될 수도 있어.
음. 자, 이렇게 예쁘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아빠가 한번 찍어볼까요?
응.
네, 이렇게 여기 애기 잎이 나온 작은 제라늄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약간 너무 옆쪽으로 간 것 같기도 하다. 그리고 큰 제라늄은 여기 중간에 심어줬습니다. 음, 잘 자랄 것 같아요. 손. 예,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행복한 가을 되십시오. 이상입니다. 끝.